이번 영상에서는 어떤 걸 만들 거냐면요. 간단하게 작은 테이블을 만들고요. 그 위에 스탠드 형태의 모양을 만들고 스탠드의 그런 형태감을 만들어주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테이블을 침대 옆에다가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단순히 4개의 다리가 있는 사각형 그런 협탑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브젝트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뭐 다 아시다시피 이제는 bevel이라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코너를 둥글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렇게 해주는 이유는 다른 게 없습니다. 실제로 이런 테이블이 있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생겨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항상 고수를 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요걸 그대로 이용해서 다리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그렇게 하면 정확도가 조금 떨어질 수 있으니까 새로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top view에서 이렇게 스페이스바를 이용해서 top view로 가서 이렇게 위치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한 굵기에 그 다음에 높이를 이렇게 주고요. 이렇게 주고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거 bevel 적용해서 둥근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주는 게 역시나 좋습니다. 이렇게요. 세그먼트 살짝 주고 그 다음에 살짝 얄팍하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적당히 위치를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복사해서 옆쪽에다가, 물론 이것도 수치값에 의해서 정확하게 할 수 있거나 아니면은 뭐 스냅을 이용해서 정확하게 할 수 있지만 어느 정도 눈대중을 이용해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우선 간단하게 협탑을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이 오브젝트들 같은 경우는 항상 여기 있는 이 오브젝트랑 같이 움직여야 되니까 폴리곤인 형태이기도 하고 하니까 선택을 다 해서 combine이라고 하는 걸 하게 되면 이렇게 하나의 오브젝트로 이렇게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해주는 게 나중에 움직이기가 편하겠죠. 그리고 위에다가 이제 스탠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탠드는 한번 두 번 접히는 그런 스탠드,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형태감이 있는 스탠드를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 형태감도 형태감이지만 이렇게 꺾이는 형태의 모양을 어떤 식으로 조절할 수 있는지 그게 이제 포인트이기 때문에요. 그걸 중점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역시나 간단한 기본 형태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선 박스를 이용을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조금 널찍하고 이렇게 길다란 형태의 모양을 기본 형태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이 object가 이제 밑바닥이라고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밑바닥이라고 가정하고요. 그 다음에 복사를 해서 이렇게 이 밑바닥에서 이렇게 3개 정도로 이렇게 접힐 수 있는, 이렇게 3개 정도로 접힐 수 있고, 그 마지막 라인에 여기에 그 등이 있는 그런 형식으로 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어떻게 이제 움직여 줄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뭐 이거는 실제로 이제 구조라고 해서, 계층 구조라고 해서 그걸 이제 이용을 하는 건데요. 우선 여기 있는 이 object가 가장 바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object를 움직이면 나머지 것들도 다 움직이게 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object에 여기 있는 이 세 개를 선택을 해주고요. 가장 마지막에 바닥 object를 선택을 하고 Parents라고 하는 걸 이렇게 해주게 되면 여기 있는 이 object 하위에 얘네들 세 개의 object가 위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object를 움직여 보게 되면 세 개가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 거냐면요. 여기는 이 object의 회전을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기역자로 접힐 수 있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pivot 위치를 여기 있는 이 코너 위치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하고요. 그 다음에 rotate를 이용해서 이렇게 움직여주게 되면 여기서부터 회전을 하게 됩니다. 회전을 하게 되는데 여기 있는 이 object는 또 여기 있는 이 object에 따라가게끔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이 object 선택하고 여기 있는 object 선택한 다음에 다시금 modify에 edit에 parents를 하게 되면 단축키는 P 단축키입니다. P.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 있는 이 object를 이렇게 돌렸을 때 같이 따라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접히게끔, 아니요, 이게 아니라 여기 있는 건 이제 돌아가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중심으로 회전을 하게끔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pivot 위치를 여기 있는 object 선택하고 pivot 위치를 D키를 눌러서 pivot 위치를 여기를 앞쪽으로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선택을 하고 여기 있는 걸로 이렇게 회전해서 움직여 주고요. 뭐 이 경첩 같은 게 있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 부분 선택해서 이렇게 회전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회전시킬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얘가 이제 스탠드가 빛이 되는 부분이라고 했죠. 역시나 여기 있는 이 아래에 여기 있는 이 object가 구조로 따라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object 선택을 하고요. 여기 있는 가운데 object 선택한 다음에 Edit의 Parent 하게 되면 여기는 이 object 선택해서 이렇게 돌려주면 이런 식으로 돌릴 수 있고요. 선택하고 얘는 이렇게 돌려줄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접혀가지고 빛이 나오게끔 하게 된다라고 하면 역시나 선택해서 pivot 위치를 D키 이용해서 여기 코너로 몰아주면 됩니다. 뭐 이렇게 돌아간 상태에서는 여기는 이 축이 애매할 수 있으니까 처음 상태로 돌려주고요. 선택을 하고 D키 이용해서 pivot 위치를 여기 가장 끝 라인으로 맞춰줘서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클릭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돌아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런 식으로 여기가 됐었어야 되는데 잘못했네요. 다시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pivot 위치를 아래쪽으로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이렇게 펼쳐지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얘는 이렇게 되게 되는 스탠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뭐 직선 형태면 여기까지 밖에는 안 될 거고요. 여기 있는 걸 잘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비추어지는 방향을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구조를 만들어서 해주면 됩니다. 모델링 같은 경우는 뭐 여기 있는 거에 맞게끔 조절을 해야겠죠. 예를 들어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가운데 이렇게 이런 실린더 같은 경우가 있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pivot의 위치에 여기는 이 object를 이렇게 실린더, 근데 이렇게 이제 돌아가 있는 상태에서는 얘를 위치를 잡기가 어려우니까 처음 상태로 이렇게 돌려준 다음에 계속 작업을 해주는 게 좋아요. 참고로. 그래서 여기 있는 부분이 돌아가야 되니까 실린더 선택을 해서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고요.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정확하게 90도 돌려주고 이렇게 핀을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object는 여기를 또 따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object 선택을 하고요. 여기 있는 거 클릭해서 Parent. 그러면 계층 구조가 이런 식으로 좀 복잡하게 돼 있어요. 여기 있는 거 선택해 보게 되면 얘가 가장 상위고요. 그 다음에 얘는 요거의 하위고 얘들은 얘의 하위고 뭐 이런 식으로 돼서 선택해서 움직여 보게 되면 다 각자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얘 선택해서 움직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돌아가게 돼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pivot 위치가 정확하게 여기 있는 원통의 가운데 있어야지 그 축으로 돌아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주고요. pivot 위치는 두 번째 거 선택해서 pivot 위치를 여기에다가 딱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PV 이용하게 되면, 아니, DV를 이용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 object의 가운데 딱 맞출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돌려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얘가 같이 축으로 돌기 때문에 서로 삐져나오지 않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경첩 형식으로 되어 있어야겠죠. 그런 부분은 역시나 세 개의 구조를 이용해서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겁니다. 뭐 복잡하게 만들면 만들 수도 있겠지만 우선은 이거는 이제 구조 형태만 모델링 얘기가 아니라 구조 형태만 얘기를 하는 부분이니까 모델링은 우선 그거 없이 하고 있습니다. 뭐 smooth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잘 적용해 줘야 되는 게 맞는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면 여기는 이 object 살짝 들어주고요. 여기는 이 부분이 여기는 object랑 같이 움직여서 경첩이 되게 되는 겁니다. 여기는 object는 얘를 따라가야 되고요. Parent. 그 다음에 여기는 object는 얘를 따라가야 됩니다. 이렇게 parent. 그래서 이건 좀 작게 해주고요. 경첩 부분이니까 이렇게 작게 해주고요. 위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그럼 선택해서 이렇게 펼쳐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얘가 따라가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이제 그 기계적인 이제 구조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 수가 있겠죠. 좀 더 이제 모델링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둥근 형태의 모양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 전에 배웠던 bevel, 컨트롤 B를 이용해서 이렇게 bevel 이용해서 둥글게 만들어주면 좋겠죠. 이렇게요.
마찬가지로 여기 코너도 선택해서 bevel 적용해서 이렇게, 아이고, 컨트롤 B 이렇게 해서 세그먼트 늘려주고요. 이렇게 하면 훨씬 자연스러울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는 이 옆면도 bevel을 적용하게 되면 컨트롤 B 안쪽으로도 이렇게 팔 수가 있겠고요. 이런 형식으로 나머지 부분 만들 수 있겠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안쪽에 스탠드 안쪽에 이제 그 형광등을 넣어야겠죠. 그래서 안쪽으로 파줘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기는 오브젝트 페이스를 선택을 하고요. 이렇게 extrude 안쪽으로 살짝, 그 다음에 스케일 툴 적당히 간격 조정을 하고요. 다시 한번 extrude 안쪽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게 되면 그런 부분을 이렇게 홈 부분을 팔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요. 만약에 둥근 형태의 모양을 갖고 있는 형태로 한다라고 하면 이걸 하기 전에 여기 있는 부분 선택해서 엣지 선택해서 bevel 적용해 주고요. 그 다음에 세그먼트 이용해서 부드럽게 만들어 주고요. 다시 한번 extrude 컨트롤 E, 그 다음에 스케일 툴 이용해서 작게, 그 다음에 간격 스케일 툴 이용해서 맞춰주고요. Extrude 안쪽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뭐 모양에 대한 얘기는 뭐 그런 건 아니고, 모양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구조를 얘기를 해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스탠드를 배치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 이렇게 배치해 주게 되면 이게 비출 수가 있겠죠. 물론 뭐 여기 있는 거 제가 이제 이 스탠드를 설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돌아가는 뭔가가 있어야 될 것 같긴 해요. 여기 있는 부분이 여기 있는 부분이 이렇게 돌아가야지 정확하게 원하는 걸로 이제 비치가 돼야 될 텐데, 지금 구조상은 그렇게 안 되는 것들이 있어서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지만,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주게 되면 스탠드 형태를 잡고 이런 식으로 위치를 시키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수고하셨습니다.